와, 진짜 몸 좋다. 이게 진짜 맨몸 운동만 만들었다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리쌤입니다. 지금 인천에 와 있는데요. 어, 오늘 맨몸운동 주로 하시는 형님이 보디빌딩 대회 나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응원하고 좀 이제 서포터 개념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 어, 과연 이제 맨몸 운동을 주로 하신 우리 형님이 얼마나 멋진 몸을 무대에서 선보이는지 어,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잠시 후에 뵐게요.
Two hours later.
자, 엄청나게 <laughs> 걷고, 걷고 있어요 지금. 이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아, 여기 택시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독도법으로 가야겠네. 요새는 네이버 지도가 잘 나와 있어서 독도법 가능합니다. 출발. 자, 왔습니다. 어, 과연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아, 발이 너무 아파요. <laughs> 어제 오늘 한 진짜 행군한 것 같아. 인천 갔다가 남양주 갔다가 연신내 갔다가 오늘 또 인천으로 왔는데 발가락이 아픕니다. 아니, 이거 처음 발라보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어, 맛있는 냄새나. 네.
나쁜 냄새 날 줄 알았는데
쪼, 초코 냄새. 예의를 지켰군요. 보디빌더의 예의.
안 밀고 나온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 없어, <laughs> 없어요. 와. 어, 맨몸운동 전문가 형님. 보디빌딩 대회 왜 나왔어요?
어, 제가 가지고 있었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고요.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운동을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몸이 좀 좋아지게 됐고 자신감도 많이 생겼고, 우연한 기회에 같이 더 이렇게 잘 맞아서 이번에 대회에 나가게 됐어요.
어, 힘 한번 줘볼래요, 팔? 와. 진짜 맨몸 운동만 했어요, 이번?
이번에 조금 웨이트를 하고 싶었는데 어, 이번에 아령 한 번도 못 들어보고 대회에 나오게 됐어요.
평소에도 거의 맨몸 운동만 하시잖아요.
맨몸 운동만 하고요. 이번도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맨몸 운동으로 루틴을 짜가지고 운동을 하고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음. 어떤 분들은 헬스 아니면 몸을 만들 수 없다, 맨몸 운동으로는 몸을 만들기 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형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헬스가 어, 몸을 만들기는 확실히 유리한 운동이긴 해요. 그 특정한 부위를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이나 운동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근데 맨몸 운동도 고강도 운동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발달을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Nefex. <laughs> Yeah. I never take doubt as a lesson. I never second guess it. Take negativity and reject it. I got my mind blind to rejection, so I'll be just fine. Don't be wasting any time with discretion. I run this campaign like I'm running an election. I pop this champagne like we're not in a recession. I feel no damn pain. Ibuprofen is a blessing. Feel it pumping through my veins. Got me feeling like I'm flexing, yeah. I'm in motion, I'm obsessive like the ocean, I'm relentless, no promotion, still progressing, overdosing on these lessons. And these words my only weapon, cut you deep, oh yeah, I threaten. Feel the heat and all the tension, need relief from this whole session. But I keep myself progressing, cause I creep around suppressants. I don't sleep enough, you guessed it, every second is a blessing.
형님, 소감 어때요?
Got no time to be depressing, on this grind you always stress,
후련합니다.
후련해요?
so I work harder than the rest that always
재밌었어요?
재밌습니다.
said to do my best, yeah.
그냥 마냥 되게 즐거웠어요.
그냥 어, 정말 멋있었어요.
그냥 되게 좋았어요. 마냥. 감사합니다.
저는 시상식은 못 보고 저녁에 수업이 있어가지고 어, 일찍 먼저 내려갑니다. 몸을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지금도 조금 이제 몸 관리를 해가지고 멋진 몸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Yeah. Man, this beat got me aggressive, got